부자 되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으로 재물복이 잘 흘러 들어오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오늘은 식물로 재물운의 흐름을 확 바꿔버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집안에 두면 재물운 폭망하게 하는 식물 다섯 가지, 반대로 재물운 폭발하게 하는 식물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식물의 종류가 등장할 것입니다. 알찬 내용으로 꽉꽉 채워서 준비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의 공간을 재물복으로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집안에 두면 절대 안 되는 식물. 첫 번째, 넝쿨 식물. 넝쿨 식물은 풍수적으로 집안의 재물운을 얽히게 하고 돈의 흐름이 정체되게 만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 식물이 집안의 잘못된 위치에 놓이게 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넝쿨 식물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넝쿨이라는 그 특성에 있습니다. 넝쿨이 자라면서 길게 늘어지거나 얽히는 모습은 풍수적으로 복잡함과 혼란을 상징합니다. 이는 재정적인 안정과 번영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넝쿨이 현관이나 창문을 가리게 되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차단하게 됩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은 재물운과 직결되는데요. 이런 좋은 기운이 막히면 금전적인 기회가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넝쿨 식물은 그 자체로 공간의 에너지를 흩뜨릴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깔끔하고 정돈된 환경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넝쿨 식물이 무질서하게 자라거나 관리되지 않으면 이런 정돈된 에너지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넝쿨이 집안의 남동쪽 방향에 위치할 경우입니다. 풍수에서 남동쪽은 부와 번영을 관장하는 방향입니다. 이곳에 넝쿨 식물을 두면 더욱 부정적인 영향을 강하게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집안에 두면 절대 안 되는 식물. 두 번째, 가시가 있는 식물. 가시가 있는 식물은 풍수적으로 집안의 재물운을 떨어뜨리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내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선인장을 들 수 있는데요. 선인장은 그 특유의 날카로운 가시 때문에 풍수에서 부정적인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가시는 풍수적으로 공격성과 갈등을 나타냅니다. 집안에 가시가 많은 식물을 두게 되면 이러한 에너지가 공간에 퍼지면서 평화를 해쳐서 가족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된 에너지는 조화롭고 부드러운 흐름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시가 있는 식물은 이러한 흐름을 방해하고 금전적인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욱 주의해야 할 점은 가시가 있는 식물을 집안의 중심부나 재물운을 관장하는 남동쪽 방향에 두는 것입니다.
이런 위치에 놓인 가시 식물은 재물운뿐만 아니라 집 전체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약화시키게 됩니다. 만약 꼭 키우고 싶다면 베란다나 외부 공간처럼 집안의 주요 에너지 흐름과 멀리 떨어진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풍수적으로 가장 안전한 선택은 집안에서는 가시가 있는 식물을 키우지 않는 것입니다. 집안에 두면 절대 안 되는 식물. 세 번째, 키가 너무 큰 식물. 키가 너무 큰 식물은 풍수적으로 집안의 좋은 기운을 억누르고 재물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보다 더 큰 식물이 집안에 있을 경우 그 식물이 공간의 에너지를 압도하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거실이나 침실처럼 사람들이 자주 머무는 공간에 놓이면 사람의 기운을 억누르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사람보다 더 큰 물체나 식물이 집안에 있을 경우 그 물체가 사람의 에너지를 약화시키고요. 결과적으로 재물운과 같은 긍정적인 운을 끌어들이는데 방해가 됩니다. 또한 키가 너무 큰 식물은 관리가 어려워지기 쉽습니다. 가지치기나 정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무질서한 모습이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게 됩니다. 이는 재정적인 안정과도 직결되는데요. 풍수에서는 깔끔하고 정돈된 환경이 금전적인 운을 끌어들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키가 큰 식물을 꼭 집안에 두고 싶다면 적절한 위치 선정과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집안의 구석진 공간이나 천장이 높은 장소에 배치하여 공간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키가 너무 큰 식물은 집 밖에서 키우거나 아예 피하는 것입니다. 집안에 두면 절대 안 되는 식물. 네 번째, 죽은 식물 혹은 말라가는 식물. 죽은 식물이나 말라가는 식물은 풍수적으로 집안의 재물운을 망치는 흉물로 간주됩니다. 이미 생기를 잃은 식물은 음의 기운을 품고 있어서 집안의 에너지를 정체시키고 깎아내리는 작용을 합니다. 풍수에서는 생명력과 활력이 재물운을 가져온다고 봅니다. 죽거나 시든 식물은 생명력이 이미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공간에 음의 기운을 퍼뜨리게 됩니다. 이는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막고 재물운이 들어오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또한 죽은 식물은 집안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어둡게 만들고요. 심리적으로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죽은 식물이 있는 공간에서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만약 집안에 죽거나 시든 식물이 있다면 가능한 빨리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물을 키울 때는 정기적으로 물을 주고 관리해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생기가 넘치는 식물은 집안에 활력을 불어넣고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 집안에 두면 절대 안 되는 식물. 다섯 번째, 낙엽성 식물. 낙엽성 식물이란 계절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잎이 떨어지는 식물들을 말하는데요. 풍수적으로는 이 떨어지는 잎이 매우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됩니다. 잎이 자주 떨어진다는 것은 들어온 재물이 자꾸 새어나가는 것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풍수에서는 집안의 좋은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낙엽성 식물에서 잎이 자꾸 떨어지면 집안의 불안정한 기운을 만들게 됩니다. 잎이 떨어지는 모습은 풍수적으로 손실과 낭비를 상징하기에 금전적인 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거실이나 현관처럼 집안의 중요한 공간에 놓일 경우 문제는 더욱 심각한데요. 그 공간의 재물운을 흩어지게 만듭니다. 특히 현관은 외부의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중요한 통로인데요. 여기에 낙엽성 식물이 있다면 들어온 기운이 제대로 머무르지 못하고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낙엽성 식물은 관리가 소홀해질 경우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떨어진 잎을 제때 치우지 않으면 집안이 지저분해지는데요. 이는 풍수적으로 봤을 때 정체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정돈되지 않은 환경은 재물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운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알려드린 것 중에서 혹시 하나라도 해당되는 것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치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이 식물로 바꿔보세요. 집안에 두면 재물복 폭발시키는 다섯 가지 식물. 바로 소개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내용이 정말 중요하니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집안에 두면 재물복 불러오는 식물. 첫 번째, 파키라. 파키라는 풍수에서 돈을 잡아주는 나무로 불리며 금전운을 높이고 재물을 불러들이는 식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줄기가 굵고 단단하며 위로 뻗어 자라는 형태는 상승하는 기운을 의미하고 이는 곧 재물운의 상승과 연결됩니다. 특히 동남아시아에서는 부자들이 집이나 사무실에 파키라를 두는 풍습이 있을 만큼 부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죠. 풍수적으로 볼 때 파키라는 재물의 기운이 머무는 동쪽이나 남동쪽 방향에 두면 효과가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 방향은 재물과 성장, 새로운 기회와도 연결되어 있어 파키라의 에너지와 잘 어울립니다.
또한 파키라는 키우기 쉬운 식물로 특별한 관리 없이도 잘 자라기 때문에 초보자에게도 적합합니다. 항상 푸르고 생기 있는 모습을 유지하기 때문에 집안의 생기를 불어넣고 재물운뿐 아니라 전체적인 운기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집안에 파키라 한 그루를 두는 것만으로도 마치 부의 에너지를 불러들이는 자연의 부적을 놓은 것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정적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더욱 추천드리는 식물입니다. 집안에 두면 재물복 불러오는 식물. 두 번째, 옥살리스. 옥살리스는 세잎 클로버를 닮은 독특한 잎 모양 덕분에 행운의 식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풍수에서는 이처럼 상징성이 강한 식물들이 기운을 모으고 좋은 운을 끌어오는 매개체로 작용한다고 봅니다. 옥살리스의 세잎 구조는 재물, 건강, 사랑이라는 세 가지 복을 의미하며 이 복이 조화롭게 들어오는 통로를 열어주는 식물로 여겨집니다. 그 중에서도 재물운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재정적인 안정을 바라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잎색이 선명하고 생기가 넘치며 공간에 두었을 때 자연스럽게 밝은 에너지를 퍼뜨려주는 것도 풍수적으로 좋은 요소입니다. 특히 집안의 동남쪽이나 거실 창가 근처에 두면 행운의 기운을 집안 가득 퍼뜨릴 수 있습니다. 옥살리스는 크기가 크지 않고 비교적 키우기도 쉬운 편이라 인테리어 효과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식물입니다. 이 작고 귀여운 식물 하나로 집안의 분위기를 밝게 바꾸고 재물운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식물입니다. 집안에 두면 재물복 불러오는 식물. 세 번째, 필로덴드론. 필로덴드론은 넓고 두터운 잎을 가진 것이 특징인데요. 풍수에서는 이러한 넓은 잎이 공간의 기운을 잘 흡수하고 퍼뜨리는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즉, 집안에 막힌 기운을 순환시키고 정체된 에너지를 흐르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기운이 순환된다는 것은 곧 재물운도 원활하게 돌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금전운을 상승시키는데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필로덴드론은 공기 정화 능력도 뛰어나 집안의 에너지뿐 아니라 실제 환경까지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이중 효과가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청정하고 안정된 환경이 곧 좋은 기운을 유지하는 기본 조건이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도 필로덴드론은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이 식물을 거실이나 사무 공간처럼 활동이 많은 곳에 두면 공간 전체의 흐름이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동쪽이나 남동쪽 방향에 두면 재물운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무성하게 자라는 잎은 풍요로움의 상징이기도 하여 경제적 안정감과 여유를 바라는 이들에게 풍수적으로 매우 유익한 식물입니다.
집안에 두면 재물복 불러오는 식물. 네 번째, 스파티필름. 스파티필름은 실내 공기 정화 식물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풍수적으로도 매우 좋은 에너지를 가진 식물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이 식물의 상징적인 요소는 바로 하얀 꽃입니다. 하얀색은 평화와 조화를 뜻하며 스파티필름은 그 꽃을 통해 집안의 안정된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평화로운 기운은 가족 간의 갈등을 줄이고 조화로운 분위기를 조성해 결과적으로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스파티필름은 꾸준히 꽃을 피우는 편이라 생기가 풍부하게 흐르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풍수에서는 집안의 기운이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돈의 흐름도 원활해진다고 보기 때문에 이 식물은 금전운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스파티필름은 거실과 같이 가족 구성원들이 자주 머무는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공기 정화와 함께 에너지 정화까지 기대할 수 있는 스파티필름, 조화롭고 풍요로운 집안을 만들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식물입니다. 집안에 두면 재물복 불러오는 식물. 다섯 번째, 금전수. 금전수는 이름부터가 돈나무라고 불릴 만큼 풍수에서는 재물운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식물로 손꼽힙니다. 윤기가 흐르는 두꺼운 잎과 단단하게 뻗은 줄기를 가지고 있어 그 자체로 풍요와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풍수에서는 이처럼 건강하고 생기 있는 식물이 집안에 머물면 좋은 기운이 모이고 그로 인해 재물운도 함께 상승한다고 봅니다. 특히 금전수의 잎은 마치 동전처럼 둥글고 빛나기 때문에 실질적인 금전의 기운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집안의 동쪽이나 남동쪽 또는 현관 근처에 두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금전운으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전수는 비교적 키우기 쉬운 식물로 번식력도 강해 성장의 상징으로도 여겨집니다. 이러한 성장은 단순한 식물의 성장이 아니라 재물과 기회의 성장으로도 연결되는 것이죠. 금전운을 높이고 싶다면 집안 한편에 금전수를 두고 그 생기를 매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돌보면 그 정성에 응답하듯 재물의 기운도 함께 자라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식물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공간을 재물복으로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재물복을 가득 채우기 위해 또 한 가지 꼭 확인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돈과 관련된 에너지가 모이는 정말 중요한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지갑입니다. 재물복을 불러오는 식물은 잘 키우고 있는데요.
정작 재물복을 깎아내리는 물건을 지갑 속에 보관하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재물운 망치기에 지갑에 있으면 절대로 안 되는 물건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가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